이번 영상은 Throttle Trends가 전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일본 해안 방어용으로 배치된 실험용 레일건입니다. 겉보기에는 거대한 금속통과 코일이 얽힌 군사 장비에 불과하지만 그 내부에는 전자기력으로 탄체를 가속하는 첨단 기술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이 무기는 화약이나 폭약을 사용하지 않고 강력한 전자기 펄스를 통해 탄환을 극초음속으로 발사하는 장치입니다. 표면의 강철판과 복잡한 전원 케이블, 그리고 대형 유도 코일이 모두 이 시스템의 핵심 요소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형을 살펴보면 레일건은 긴 원통형의 발사관과 주변을 감싸는 다층 구조의 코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발사체는 이 관 내부를 지나가며 두 개의 병렬 레일 사이에서 전류가 흐를 때 발생하는 로렌츠 힘에 의해 밀어내어집니다. 이 과정은 매우 짧은 시간에 엄청난 가속도를 만들어내며 결과적으로 발사체는 기존 화약 기반 무기보다 훨씬 높은 속도와 관통력을 갖게 됩니다. 관 주위에 보이는 굵은 전원 케이블과 변압장치, 그리고 냉각 시스템은 장시간 작동을 위한 필수 장비입니다. 이 기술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발사체 속도가 증가하면 사거리와 관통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또한 화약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화재 위험이 줄고 탄약 보관과 관리 측면에서 안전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탄두의 설계도 폭발성 장치를 반드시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선택권이 넓어집니다. 이에 따라 방어망이나 장갑을 관통하는 능력은 기존 포탄으로는 어려웠던 임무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러나 실전 배치를 위한 난제들도 적지 않습니다. 먼저 엄청난 전력 소모 문제입니다. 레일건이 발사 순간에 요구하는 에너지는 매우 크며 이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대형 발전기와 고성능 축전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또한 발사 시 발생하는 전자기적 스트레스는 장비 자체의 마모를 가속화하고 레일의 소모 문제가 운영 비용을 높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초고속으로 이동하는 발사체는 공기 마찰로 인한 열 발생이 커서 탄체 소재와 냉각 설계에 대한 요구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전술적 관점에서는 레일건의 도입이 전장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안 방어용으로서 레일건은 먼 거리에서 적의 함선을 무력화하거나 접근을 차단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밀 유도 장갑이나 복합 장비를 갖춘 선박이나 고가치 표적에 대해 비폭발성 관통탄을 사용해 물리적 피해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 전자전 상황에서 폭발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흔적을 줄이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레일건을 겨냥한 대응책도 나오기 마련입니다. 고속 이동 표적을 감지하고 추적하는 센서 체계, 그리고 레일건의 전력 공급선을 차단하거나 시스템을 교란시키는 전자전 장비 등이 그 예입니다.
따라서 레일건을 실전 배치하려면 단순히 발사체 성능만이 아니라 전체 운영체계, 전력 인프라, 방호 및 유지보수 계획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기술 발전의 속도를 보면 레일건은 여전히 연구와 실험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여러 국가가 이 기술에 관심을 두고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험장에서는 이미 여러 차례의 발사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신소재 개발, 전력 저장 기술, 열관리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파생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진보는 군사 분야뿐 아니라 고속 추진 시스템이나 전자기 응용 분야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시사점으로 돌아와서